미분무소화설비 특별설계도서 3. 1. 많은 사람들이 있는 실에 인접한 벽이나 덕트 공간 등에서 화재가 발생한 상황을 가상한다. 2. 화재 감지기가 없는 곳이나 자동으로 작동하는 소화설비가 없는 장소에서 화재가 발생하여 많은 재실자가 있는 곳으로의 연소 확대가 가능한 상황에 중심을 두고 작성한다. 암기법 미분무소화설비 특별설계도서 3. 1. 많은 사람들이 있는 실에 인접한 벽이나 덕트 공간 등에서 화재가 발생한 상황을 가상한다. 2. 화재 감지기가 없는 곳이나 자동으로 작동하는 소화설비가 없는 장소에서 화재가 발생하여 많은 재실자가 있는 곳으로의 연소 확대가 가능한 상황에 중심을 두고 작성한다. 미분무소화설비 특별설계도서 3. 1. 많은 사람들이 있는 실에 인접한 벽이나 덕트 공간 등에서 화재가 발생한 상황을 가상한다. 2. 화재 감지기가 없는 곳이나 자동으로 작동하는 소화설비가 없는 장소에서 화재가 발생하여 많은 재실자가 있는 곳으로의 연소 확대가 가능한 상황에 중심을 두고 작성한다. 미분무소화설비 특별설계도서 3. 1. 많은 사람들이 있는 실에 인접한 벽이나 덕트 공간 등에서 화재가 발생한 상황을 가상한다. 2. 화재 감지기가 없는 곳이나 자동으로 작동하는 소화설비가 없는 장소에서 화재가 발생하여 많은 재실자가 있는 곳으로의 연소 확대가 가능한 상황에 중심을 두고 작성한다. 고층 건축물 초고층 및 지하연계 복합건축물 재난관리에 관한 특별법 시행령에 따른 피난안전구역에 설치하는 소방시설 중 인명구조기구 설치기준 4가지, 점검 23회, 4점. 방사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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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사화인. 피난안전구역에 설치하는 소방시설 중 인명구조기구 설치기준, 점검 23회, 1. 방열복, 인공소생기를 각 2개 이상 비치할 것. 2. 45분 이상 사용할 수 있는 성능의 공기호흡기, 보조마스크를 포함한다. 를 2개 이상 비치해야 한다. 다만, 피난안전구역이 50층 이상에 설치되어 있을 경우에는 동일한 성능의 예비용기를 10개 이상 비치할 것. 3. 화재 시 쉽게 반출할 수 있는 곳에 비치할 것. 4. 인명구조기구가 설치된 장소에 보기 쉬운 곳에 인명구조기구라는 표지판 등을 설치할 것. 암기법, 피난안전구역에 설치하는 소방시설 중 인명구조기구 설치기준, 점검 23회, 방, 사, 화, 인. 방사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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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사화인. 1. 방열복, 인공소생기를 각 2개 이상 비치할 것. 2. 45분 이상 사용할 수 있는 성능의 공기호흡기를 2개 이상 비치해야 한다. 다만, 피난안전구역이 50층 이상에 설치되어 있을 경우에는 동일한 성능의 예비용기를 10개 이상 비치할 것. 3. 화재 시 쉽게 반출할 수 있는 곳에 비치할 것. 4. 인명구조기구가 설치된 장소에 보기 쉬운 곳에 인명구조기구라는 표지판 등을 설치할 것. 피난안전구역에 설치하는 소방시설 중 인명구조기구 설치기준, 점검 23회, 방, 사, 화, 인. 방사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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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사화인.
스프링클러 설비 목차. 스프링클러 설비, 수가, 재배송 전에 개폐배음. 스프링클러 설비, 수가, 재배송 전에 개폐배음. 스프링클러 설비, 수가, 재배송 전에 개폐배음. 수원, 가압송수장치, 폐쇄형 스프링클러 설비의 방호구역, 유수검지장치, 점검 13회, 개방형 스프링클러 설비의 방수구역 및 일제개방 밸브, 배관, 점검 24회, 점검 1회, 시험 밸브, 음향장치 및 기동장치, 헤드, 점검 25회, 송수구, 전원, 제어반, 점검 11회, 확인회로, 배선 등, 헤드의 설치 제외, 점검 25회, 불연성, 수원 및 가압송수장치의 펌프 등의 겸용, 스프링클러 헤드 수별 급수관의 구경, 점검 1회, 암기법, 스프링클러 설비, 수가, 재배송 전에, 개폐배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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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원, 가압송수장치, 폐쇄형 스프링클러 설비의 방호구역, 유수검지장치, 점검 13회, 개방형 스프링클러 설비의 방수구역 및 일제개방 밸브, 배관, 점검 24회, 점검 1회, 시험 밸브, 음향장치 및 기동장치, 헤드, 점검 25회, 송수구, 전원, 제어반, 점검 11회, 확인회로, 배선 등, 헤드의 설치 제외, 점검 25회, 불연성, 수원 및 가압송수장치의 펌프 등의 겸용, 스프링클러 헤드 수별 급수관의 구경, 점검 1회. 소화기구 및 자동소화장치 상업용 주방자동소화장치 설치 기준. 소감차 후덕, 소감차 후덕, 소감차 후덕, 소감차 후덕, 상업용 주방자동소화장치 설치 기준. 1. 소화장치는 조리기구의 종류별로 성능인증을 받은 설계 매뉴얼에 적합하게 설치할 것. 2. 감지부는 성능인증을 받은 유효 높이 및 위치에 설치할 것. 3. 차단장치, 전기 또는 가스 는 상시 확인 및 점검이 가능하도록 설치할 것. 4. 후드에 설치되는 분사헤드는 후드의 가장 긴 변의 길이까지 방출될 수 있도록 소화약제의 방출 방향 및 거리를 고려하여 설치할 것. 5. 덕트에 설치되는 분사헤드는 성능인증을 받은 길이 이내로 설치할 것. 암기법, 상업용 주방자동 소화장치 설치 기준, 소, 감, 차, 후, 덕. 소감차 후덕, 소감차 후덕, 소감차 후덕, 소감차 후덕, 소감차 후덕. 1. 소화장치는 조리기구의 종류별로 성능인증을 받은 설계 매뉴얼에 적합하게 설치할 것. 2. 감지부는 성능인증을 받은 유효 높이 및 위치에 설치할 것. 3. 차단장치는 상시 확인 및 점검이 가능하도록 설치할 것. 4. 후드에 설치되는 분사헤드는 후드의 가장 긴 변의 길이까지 방출될 수 있도록 소화약제의 방출 방향 및 거리를 고려하여 설치할 것. 5. 덕트에 설치되는 분사헤드는 성능인증을 받은 길이 이내로 설치할 것. 상업용 주방자동 소화장치 설치 기준, 소, 감, 차, 후, 덕. 소감차 후덕, 소감차 후덕, 소감차 후덕, 소감차 후덕, 소감차 후덕.
포소화 설비 포소화약제 저장 탱크 설치 기준. 화기변화 백글, 화기변화 백글, 화기변화 백글, 화기변화 백글. 포소화약제 저장 탱크 설치 기준. 1. 화재 등의 재해로 인한 피해를 받을 우려가 없는 장소에 설치할 것. 2. 기온의 변동으로 포해 발생에 장애를 주지 않는 장소에 설치할 것. 다만, 기온의 변동에 영향을 받지 않는 포소화약제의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 3. 포소화약제가 변질될 우려가 없고 점검에 편리한 장소에 설치할 것. 4. 가압송수장치 또는 포소화약제 혼합장치의 기동에 따라 압력이 가해지는 것 또는 상시 가압된 상태로 사용되는 것은 압력계를 설치할 것. 5. 포소화약제 저장량의 확인이 쉽도록 액면계 또는 계량봉 등을 설치할 것. 6. 가압식이 아닌 저장 탱크는 글라스 게이지를 설치하여 액량을 측정할 수 있는 구조로 할 것. 암기법, 포소화약제 저장 탱크 설치 기준, 화, 기, 변, 압, 액, 글. 화기변화 백글, 화기변화 백글, 화기변화 백글, 화기변화 백글. 1. 화재 등의 재해로 인한 피해를 받을 우려가 없는 장소에 설치할 것. 2. 기온의 변동으로 포해 발생에 장애를 주지 않는 장소에 설치할 것. 다만, 기온의 변동에 영향을 받지 않는 포소화약제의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 3. 포소화약제가 변질될 우려가 없고 점검에 편리한 장소에 설치할 것. 4. 가압송수장치 또는 포소화약제 혼합장치의 기동에 따라 압력이 가해지는 것 또는 상시 가압된 상태로 사용되는 것은 압력계를 설치할 것. 5. 포소화약제 저장량의 확인이 쉽도록 액면계 또는 계량봉 등을 설치할 것. 6. 가압식이 아닌 저장 탱크는 글라스 게이지를 설치하여 액량을 측정할 수 있는 구조로 할 것. 포소화약제 저장 탱크 설치 기준, 화, 기, 변, 압, 액, 글. 화기변화 백글, 화기변화 백글, 화기변화 백글, 화기변화 백글. 화재 피우장, 기변 포발장, 포소변 점장, 아백개글.